짙은 황금빛으로 물든 들녘, 누렇게 익은 벼가 가을을 반기며 고개를 숙였습니다. 콤바인이 논 구석구석을 부지런히 오가며 여물은 벼를 거둡니다. 유난히 가물고 비가 오락가락했던 지난 여름, 변덕스런 날씨를 이겨낸 벼나달이 단단하게 영글었고 농부의 얼굴에도 수확의 기쁨이 번집니다.
나라 거면 그래도 싸지만은 그래도 기분은 좋죠. <laughs> 당장 돈이 들어오니까.
마을마다 탱글탱글하게 익은 감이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뜰채 형태인 열매 따개로 홍시로 변한 감을 수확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. 지난해보다 감 수확량과 품질도 괜찮아 결실을 거두는 가을 걷이는 더욱 보람찹니다. 과수원에서는 보기에도 탐스런 만생종 사과를 수확하느라 농민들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. 깊어가는 가을만큼이나 한 해 동안 농민들이 흘린 땀의 결실을 거두느라 분주한 하루였습니다. TBC 박정입니다.